서울대 서울법대에서 하고 박사를 서울법대에서 했어. 그리고 지금 거기 가서 교수를 하는데 걔가 중국 물권법을 만든 사람 중에 한 사람이야.
스텝 중에 하나다.
스텝 중에 하나야. 그리고 우리 조선족 중에서 중앙정부의 실력자로 가 있는 사람, 올라가 있는 사람들이 많어.
그러니까
근데 그걸 우리 한국 정부가 도와준 건 요만큼도 없어. 그리고 엄한 놈 한족 가서 뭐 친해지려고 이러고. 이게 말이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군인공제조합 보고 나는 개인적으로 그렇다. 백두산물을 자라나는 청소년들이 한국에 있든 북한에 있든 만주에 있든 유럽에 있든 미국에 있든 중앙아시아에 있든 그런 애들이 백두산물을 먹고 큰다는 게
그러니까 말이야, 결국 이제 얘기하는 게 조선족의 젊은 리더들을 훈련시키는 거야.
당연 그거야.
그제? 근데 미국에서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 그러니까 그 병효가 이제 그 빅터빌 거기 살잖아. 그제? 근데 거기 미미송이라는 여자 그 부동산 회사 사장이 있는 거야. 근데 이 양반이 그 빅터빌 그 지역에서 부동산으로 돈을 제일 많이 버는 거야. 랭킹 1위가 됐어. 근데 이 양반이 그 Young Leadership 뭐 트레이닝 캠프라고 그래가지고 이 젊은 그 한국 학생들을 한 45일인가를 갖다가 하여튼 교육을 시키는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어. 근데 그 양반도 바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야. Reverse colonization.
내가 이 사업에서 수익이 나오면 내가 쓸 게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하나는 뭐냐면 중국과 한국에 아주 유능한 청소년들 있잖아. 그런 애들을 같이 모아놓고 교육할 수 있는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려고. 어?
tomorrow, tomorrow, tomorrow.
그러니까 투모로우지, 투모로우지. 그리고 여기에 나오는 수익금을 동북아시아의 기초인문학, 어? 그런 쪽에 지원하는 그 어떤 재단 같은 걸 만들려고.
내가 병순이 얘기하는 거를 일본 애들이 먼저 눈을 뜬 거야. 그러니까 비로해서 후지모리 같은 대통령까지 배출하잖아.
그래.
그 시기야. 그러니까 걔들
국력이라는 게 다른 게 아니야. 지금 현재 해외에 나가 있는 저 카자흐스탄도 그래. 지금 카자흐스탄도 지금 우리 조선족 중에 한민족 중에 한 사람 어떤 사람은 대학 총장인데 대통령하고 수시로 만나.
어, 여기 있다가 나간
대통령을 움직이는 사람이야.
야야야야
너 알아?
양반이지.
유리체야, 유리체.
어,
유리체는 우리 국가 88 올림픽 때 한국 복싱 대표팀 감독으로 러시아 복싱 선수를 복싱 감독을 영입한 사람이 유리체야. 이 양반이 지금 카자흐스탄 고려인 협회 회장이야.
아.
응?
군인공제회가 지금 카자흐스탄에다 투자를 해요. 어? 근데 이런 거야. 나는 뭐 삼성이다 뭐다 이런 데들 있잖아. 우리나라 대그룹들 아주 뭐 여기 경제인연합회 이런 데서 난 정말 바보들 같아. 군인공제만도 못해. 군바리만도. 이런 말 표현이 좀 지나치다마는 군인공제는 그런 거래.
얘 지금 실수를 많이 하네.
뭘 괜찮아?
군발이라든지
응.
군발이. 아니
실수를 많이 해.
아니 그게
아니 박정희가
야,
그러니까 아니 내 얘기 들어봐.
난 그 얘기 들을게.
군발이라고 내가 이게 평가절하하는 게 아니라,
아니 아니야.
그게 비하하는 용어야,
응?
아니야.
그게.
아, 비하는 용어는 근데 우리는 일반인들은 그냥 군발이라고 많이들 얘기하잖아.
아, 뭐 표현은 그렇지.
근데 군발이 아닌 사람이 누가 있어?
음, 나도 군발이지.
군대 그러 다 군발이 출신들이 있네. 근데
그런데 군인, 그러니까 최고의 엘리트들이 모였다는 우리나라의 대기업들은 그런 생각들을 못 하는 거야.
우리 그 박정희 대통령님이 이게 다 이제 군사혁명 일으키고 나서 그 이게 그 우리 행정의 그 저기 요식들 있잖아.
우리나라 정치권도 마찬가지고.
어? 그게 다 군대에서 그 들어온 거래. 그래가지고 뭐 수신, 뭐 발신, 뭐 참조. 그게 다 군대에서 들어온 거래.
군대 용어야.
어, 군대 용어래 그게.
뭐, 모든,
행정 현대화에 기여를 많이
그래서 행정이 우리나라는 그전에는
아, 그럼.
했지.
군인이라는 게 최고의, 뭐 그런 거 있지.
없었대, 없었대 그런 게.
야, 군인공제가 영국에 투자를 한다? 영국에, 몰라.
상하수도, 상하수도.
상하수도 공사에 한 5천억인가 투자를 해.
어.
영국 돈을 갖다,
런던의 상하수도 공사에.
군인공제가 얘네들하고 뭐 못하는 거 없네.
그래. 그러니까 이게 발상의 전환이 돼야 되는 거야. 발상의 전환.
그다음에 이제 뉴욕에
응?
어.
이제 사모펀드에 들어가 또. 군공제가 제일 앞서 있어 지금.
깨지는 것도 있겠다. 그러다
아,
아 물론
보면 여기저기 하다 보면.
물론 있지.
아 뜯기는 것도 있어.
어,
근데 중요한 건 결론이 말해주잖아. 군인공제는 연간 6, 7조야.
우리가 이제는 우리가 국력이,
어,
그걸 관리하는데 교원공제는 연간 12 내지 13조 원을 관리해.
어,
근데 6, 7조 원을 관리하는 회사 공제회가 군인공제회가 수익을 더 올려.
어.
그러니까 인정을 받는 거야.
우리가 말이야, 이제는 어느 정도 국력과 투자를 할 수 있는 여력을 갖고 있단 말이야. 경제 규모가. 그러면 이 투자를 어디다가 해야 되냐면은 바로 우리 한민족들이 집중적으로 거주하는 지역에 투자를 해서 그들이 그 지역 사회에서의 소위 목소리를 높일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돼. 안 그러냐? 그게 또 하나의 대한민국을, 또 하나의 대한민국을 여기 만주, 카자흐스탄 다 만들어 놓는 거야.
그걸 대한민국이라고 생각하고 하면 안 돼. 눈에 보이지 않은 우리의 지방정부다 생각해. 이게 그걸 눈에 보이지 않 대한민국이다 뭐
그럼,
앞으로는 이게 국경의 의미는 없어.
그러면 안 돼.
그렇잖아.
그럼.
무비자로 왔다 갔다 하는데 무슨 국경이 있어.
얘는 이게.
근데 실질적인 그 지역에서 누가 지배하고 누가 경제력을 갖고 있고 누가 정치력을 갖고 있느냐가 그게 중요한 거지. 그러려면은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어떤 그 경제적인 여력을 그런 데다가 한민족이 있는 데다 집중적으로 투자를 해야 된다 이거야. 그리고 걔네들을 교육해야 되고.
우리가 갖고 있는 교육 문화에 대한 그 선진적인 거를 우리 동포들한테 갖다 쏟아부어야지.
이제는 민족이라는 개념은 없어지겠구만. 내가 보니까 글로벌 되고 나서 어?
없지. 그럼 그런 거야.
민족이라는 개념은 국가 개념만 있지. 이제는 민족이라는 개념이 우리 뭐 단일 민족 뭐 유엔에서 우리나라 가지고 민족 우리나라 민족 한민족에 대해서 뭐 유엔에서 뭐라고 컨셉다에 보니까 최근에 어?
어떤 이 바운더리를 딱 치고 여기에는 우리 민족을 위에는 들어오지 마. 그런 게 아니란 말이야.
한민족 해가지고 우리 뭐 융한 혈통 뭐 이렇게 단일 민족 이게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야 어떻게 서로.
저 병순이 말하는 것도 조심스러운 거야.
어
그게 중국에서 제일 싫어하는 거야. 알아? 우리 한민족이 연변에 자치주를 하고 있지만 그 사람들은 중국 사람이야.
그래 그래 그 가.
단 우리와 같은 언어와 문화를 공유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런 말은 중국이 싫어하겠지만 중국도
어. 그런 말 하면 안 돼, 너.
안 되게 들어봐. 중국의 파워가 어떤 거냐면 세계에 중국 화교가 안 나가 있는 데가 어딨냐. 어? 그 화교들의 힘이 대단한 거야.
그렇지. 유태인이나 마찬가지.
그럼 지금은 유태인 아무것도 아니야.
아, 주로
중국 화교가 갖고 있는 경제력이라는 건 대단해.
어, 뭐야?
그게 이제는 중국이 개혁 개방을 하면서 바깥에 나가 있는 중국의 이런 경제력들이 다 중국으로 들어오고 중국 것들이 밖으로 나가면서 서로가 뭐라 그러냐 힘을
채널 역할하는 채널.
이렇게 돼 있다고.
그게
너 미국이 지금 어떻게 정책을 쓰고 있느냐?
화상이라고 그러잖아. 화상, 화상, 어?
어
그러니까 너
화상,
미국이 하고 있는 일 중에 아 잠깐만 미국이 하고 있는 일 중에서 각 세계의 유능한 젊은 인재들을 갖다가 스카우트해서 공짜로 교육을 해주는 그런 프로그램들이 아주 많이 있다고 각 대학마다. 그런데 어디 애들을 제일 많이 데리고 오는지 아냐? 중국이야. 그게 뭐냐면 중국과의 인맥을 만들어 놓는 거야.
그거를 옛날에 뭐라 그랬냐면은 American Associate Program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알겠냐? 그렇지. 그런 거야.
각계각층의 리더들을 다 교육시키는 거거든.
그러니까 걔네들이
친미화 시키는 거지.
응.
그렇지. 걔네들이 중국 애들을 수재들을 데려다가 교육시켜서 박사 만들고 다 만들어. 그러면 걔 중에는 그냥 미국에 스테이 하는 애들도 있지만 걔 중에는 중국에 돌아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냐?
미국의 패러다임에 alignment가 잘 되는 거죠.
당연하지. 바로 그런 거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마찬가지야. 조선족이나 각 세계 나가 있는 카자흐스탄에 나가 있는 우리 조선족 애들 중에서 유능한 청소년 애들을 무조건 데려다가 서울대학에 가서 공부시켜야 되는 거야.